이게 천남성이죠?
예, 예, 천남성이죠.
예.
예.
천남성하고 인삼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산삼을 캐러 갈 때 심마니들이 이 산삼이 발견되는 곳이 이 천남성이 이렇게 같이 있으면은 거기에 이렇게 발견이 된다고요.
예. 예. 어, 어,
산삼이. 그래서 그 주변이 어떤 적지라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어? 그러니까 적지가 그전에는 뭐 저 위에도 아무데나 뭐 심고 했는데 그런 게 아니고 저 위에는 천남성이 없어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천남성이 자라는 이 부분에 이 산삼도 같이 자라기 때문에 그 부분에 심어주는 게 좋다는 얘기.
예. 네, 네,
씨를 그 부분에 옮겨주는 게.
네.
새가 옮기는 거는 그거는 뭐 그냥 어디에 어떻게 옮기는지 모르니까 사람이 그 씨를 이렇게 그 산삼의 씨, 그걸 딸이라고 그러는데 딸을 따가지고 천남성 부근에 이렇게 심어주면은 그게 안 죽고 자랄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죠.
저기에 그게 있네요. 저,
딸.
삼 딸이 있네요.
예, 예.
여기 또 다른 천남성이 보여요.
아, 저쪽에 있어요. 저 작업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 요걸, 요런 거를 이제 따가지고, 그거 다 따면 안 되고, 지금 제가 지금 그전에 따버리거든요.
예, 따가지고. 예, 예,
요거 남겨놓고 딴 건데, 다 따면 안 되고, 적당히 남겨놔야, 여기서 이 떨어져 가지고 자삼이 생길 거 아닙니까?
예.
그죠?
아하.
예, 그러니까 다 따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한 3분의 2 정도 따고, 3분의 1 남겨놔야 돼. 떨어졌을 게 일부가.
네,
요런 걸 따가지고,
예.
천남성이 자라는 부분에, 여기 지금 천남성이 있지 않습니까? 천남성.
천남성이 있네.
예, 예.
이게 천남성이죠.
예, 예. 이거 천남성. 여기에 제가 작업을 해 놓은 거예요, 지금.
아,
여기에. 여기도 지금 천남성 있잖아요. 여기.
어디에?
이거도 천남성이거든.
이것도 천남성이네.
예, 천남성인데, 이 천남성 부근에, 여기도 천남성이고,
네. 오, 천남성이다.
천남성 부근에, 여기에 이제 이런 거 좀 풀들을 정리를 좀 해버리고, 예? 해버리고, 이 실을 갖다가 새가 옮겨주듯이 사람이 옮겨준다는 얘기죠.
예. 네네.
예? 예. 이거 뭐 그냥 심을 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뚝 던져 놓으면 돼. 예? 이렇게.
예.
이래 해가지고 약간만 이렇게 덮어주면 돼.
네네네.
천남성 주변에.
삼 씨앗을 심어 놓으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런데 지금 아직 이건, 예, 남겨놓은 거는 그냥 떨어져 가지고 자삼이 되라는 얘기.
여기도 천남성이고, 예, 여기도, 예, 떨어져서 자삼이 되라고.
예.
예, 이 바디나물이죠?
예, 바디나물도 자라는 이 환경이 약간 습하고, 뭐 그렇게 아주 햇빛 쨍쨍 나는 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얘들이.
바디나물. 습하고,
예?
아,
그러니까 바디나물이 보이고 천남성이 보이는 곳에 그 부근에 이 산삼이 발견되기 때문에 그 씨를 그쪽으로 옮겨주면 좋다. 그런 얘기죠.
여기에 바디나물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도 바디.
예, 바디나물.
떨어져 있다.
이런 거 제가 지금 작업해 놓은 건데, 이게 이제 접지 않은 것도 이거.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예?
잠깐만, 잠깐만. 인삼 씨앗이 떨어져서 이게 다 싹이 트면은
그러니까,
여기저기 자삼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일부는 떨어졌고, 예, 밑에 있습니다. 보입니다. 그것이 육구만달이죠.
예, 육구만달인데, 여기도 이제 제가
예. 한번 세보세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여섯, 육구만달.
예, 완전 육구는 아니라, 이게 여기 좀 적잖아요, 여기.
예, 예, 예.
예? 그 5구 반이라고 보면 돼요, 5구 반.
<laughs>
근데 여기도 보면은 씨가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씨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씨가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이렇게 떨어뜨리면은, 나더라도 저 자라는 게 조금 곤란하겠죠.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따가지고 이런 식으로 촘촘하게 나면 안 되니까 한 뭐 10cm나 간격으로 옮겨주는 게 좋다. 이런 얘기.
네네.